축제가 지난 사일부터 공주 금강 신관공원 일대에서 성황리에 열리고 있습니다. 주말을 맞아 축제장을 찾은 나들이객들은 강추위 속에서도 알밤 굽기 체험과 다양한 겨울놀이를 즐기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박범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름 이 미터에 달하는 대형 화로 주변으로 아이들이 엄마 아빠와 옹기종기 모여 밤을 굽습니다. 노릇하게 익은 알밤 껍질을 벗기자 노란 속살이 모습을 드러내고 한입 베어 물면 달콤하고 고소한 공주 알밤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집니다. 매서운 추위도 잊은 채 시민들은 옛 추억에 잠기며 겨울 정취를 만끽합니다.
뭐 뒤뜰에서 밤 주워서 같이 애들이랑 구워 먹고 했는 그런 추억들 생기고 어, 축제장이 너무너무 활기차고 사람도 너무 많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올해로 구 회째를 맞은 공주 군밤축제. 구운 밤을 넣은 밤 두쫀쿠와 밤앙금이 들어간 밤빵 등 공주 알밤을 활용한 다양한 먹거리가 관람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올해는 어린이 전용 눈썰매장이 확대됐고 회전썰매와 유로번지 등 다채로운 겨울놀이 공간도 새롭게 마련돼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밤도 먹고 썰매도 타고 하니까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또 오고 싶어요.
축제장 인근에서는 국내 유일의 밤산업 박람회도 함께 열렸습니다. 서른여덟 개 업체가 참여해 공주 알밤과 각종 가공식품을 선보이며 밤산업의 가능성을 확인시켰습니다. 방문객들은 밤 라떼 등 이색 간식을 맛보며 달콤한 겨울 추억을 더했습니다.
대한민국 임산물 대표 브랜드 대상을 연속 삼 년 수상한 곳이 우리 공주 알밤입니다. 겨울공주 군밤축제에 모두들 오셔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불타는 밤, 달콤한 공주를 주제로 한 군밤축제와 밤산업 박람회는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티제이비 박범식입니다.
현직 기초단체장 가운데 처음으로 대전 충남통합특별시장 출마를 선언한 박정현 부여군수가 현장 중심의 철학과 미래 정책 대안을 담은 저서 변방에서 부는 바람 출판 기념회를 갖고 본격적인 출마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박 군수는 출판 기념회에서 군수 팔 년과 그 이전까지 총 십팔 년간의 시간을 언급하며 지역화폐와 농민수당 부여의 정책이 대한민국의 표준이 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군수는 오는 십이일 충남도청에서 통합시장 출마 기자회견을 연 뒤 이달 말 군수직에 사퇴할 방침입니다. 설 명절 농산물 수급 안정 대책 마련을 위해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이 충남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오늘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까지 송 장관이 예산군 과수거점 에이피씨에서 사과 등 설 성수품의 선별 과정을 확인하고 천안의 한 대형마트에서 할인 지원 현장 등을 점검했다고 밝혔습니다. 송 장관은 국민 장바구니 부담 최소화를 위해 전국의 주요 품목별 산지, 유통업체 재고 동향 점검에 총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삼십이 분쯤 대전 당진고속도로 공주 톨게이트 부근에서 한 승용차가 앞서가던 승용차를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세 명이 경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오십 대 남성 승용차 운전자가 졸음운전으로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일곱 시 십 분쯤 대전 동구 통영 대전고속도로 편암나들목 인근에서 승객 아홉 명을 태운 고속버스와 승용차 두 대, 화물차 한 대 등 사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 두 명이 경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육십 대 남성 화물차 운전자가 정체 구간에서 속도를 줄이지 못해 사고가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어제 예산군의 육십오만 마리 규모 산란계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례는 올겨울 가금 농장에서 발생한 서른아홉 번째 고병원성 에이아이로 지난달 이십 일 보령시에서 발생한 이후 십육 일 만입니다. 중수본은 해당 농가에 대한 역학조사를 실시하는 한편